Turning this a ongoing, ongoing, ongoing thing.
9월 신체프 썬. 이거 첫 판이라 아마 바로 리뷰는 힘들겠지만 일단 해보겠습니다.
남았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1렙이니까 보라색 먼저 충전해놓겠습니다. 약간 롤의 아펠리오스랑 세나 섞은 모습이라, 아 이거 바로 차징 한다고 해서 바로 그거 되는 게 아니네요.
지금까지 내가 예측한 대로 흘러가는군.
바로 사라지네요. 미리 해놓으면 안되겠다.
너한테 준비한 게 있는데 궁금하지 않아? 한번 맞춰봐. 가장 높은 목표를 정하고 최악의 경우까지 생각해두어라.
퍼스트 블러드! 괜찮아요.
그래서 네 생각은 어떤데?
이스쿨이 굉장히 긴 편입니다. 이 친구.
너한테 준비한 게 있는데 궁금하지 않아? 한번 맞춰봐.
정글로 많이 간다는 사람도 있고,
힘을 모았어. 어서 덤벼봐!
jungling 속도 괜찮은데요, 생각보다?
인류 혁신의 배후에는 항상 숨은 그림자가 따라다니지.
<clears throat> 1100. 리오마랑 jungling 속도가 거의 비슷하네.
지금까지 내가 예측한 대로 흘러가는군.
또 시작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 데미지가 궁금하다. 되게.
너한테 준비한 게 있는데 궁금하지 않아? 한번 맞춰봐.
리오마도 오거든요? 같이 와주면 좋겠다.
맛있네.
오, 치명타 not bad.
가끔은 침묵하는 것도 좋더라고.
원딜이다 보니까 jungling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고,
준비 완료.
하는 말이야.
스킬 쿨 타임 같은 거 좀 잘 익혀갖고 하면 되겠다.
맛 좀
아, 노란색 잘못 찍은. 딱히 뭐 동선 꼬거나 그런 거 없이 무난하게 해볼게요. 리뷰니까. 로머님 밑에 가져와야 됩니다.
가장 높은 목표를 정하고 최악의 경우까지 생각해두어라.
그래서 네 생각은 어떤데?
아, 이스 한 다음에 평타 치면은 그냥 바로 사라지는구나. 강평 나가면서.
가끔은 침묵하는 것도 좋더라고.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데미지 좀 보자.
적이 사망했습니다.
데미지 좀 몰라 했는데 부시 들어가고 확인을 못했어요. 이거 궁 쿨타임이 굉장히 기네.
공격전에만 강할 거라 생각지 마라.
이동 중이다.
아, 잠깐만. 아, 방금 궁 맞았는데 생각보다 아픈 것 같아. 재미는 있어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침묵하는 것도 좋더라고.
아, 허공에다가 평타 써도 이거 이스 강평 판정이 바로 되네요. jungling 할 때는 이게 데미지가 다 잘 들어가니까 보라색이 나은 것 같고,
적이 사망했습니다.
이스가 생존기니까 이거 잘 써야겠다.
인류 혁신의 배후는 항상 숨은 그림자가 따라다니지.
어? 이제 좀 공속 좀 빨라지는 거 보여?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어법이지.
갱할 때 노란색. 이런 거 상대 정글 들어갔을 때는 웬만해서 이스 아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힘을 모았어. 어서 덤벼봐!
바로바로 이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너한테 준비한 게 있는데 궁금하지 않아?
노란색, 노란색.
한번 맞춰봐.
이속 빠른 거 봐. 있을 것 같아. 토로만.
아주 마음에 들어!
야, 탱커라 바로 녹이지 못한다. 거의 피 한두 칸이었거든요?
방어탑부터 파괴한다.
와, 이거 손 진짜 바쁘다. PC에서 이거 롤 아펠리오스도 제가 많이 해본 건 아닌데
가장 높은 목표.
사망했습니다.
그것도 보기만 해도 어렵던데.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거의 삐까삐까한 느낌? 저도 처음이라 지금 확실히 감은 안 오는데 일단 재밌어요, 생각보다.
가장 높은 목표를 정하고 최악의 경우까지 생각해두어라.
기존의 원딜보다 좀 툭툭 치는 맛도 있고
그래서 네 생각은 어떤데?
jungling 속도가 좀 아쉽긴 하다.
힘을 모았어. 어서 덤벼봐!
적이 사망했습니다. 사망했습니다.
아깝다. 한 대 피었는데.
오늘도 힘내보시라고.
까비. 아, 이거 3개 채우니까 이속 증가되네. 오.
지옥으로 보내줄게.
피는 거의 안 빠지네요, 여러분들. 방금 궁 스킬 봤는데 생각보다는 막 엄청 막 경이롭게 달진 않는다.
가끔은 침묵하는 것도 좋더라고.
이제부터 동선도 좀 꼬고 걸어볼게.
어? 지금 나한테 하는 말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맵 잘 봐야 된다. 어디 간지 모른다, 애들. 포로 오고 자타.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리오마 모른다. 스택이 바로 사라질 수 있으니까 천천히 충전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 마치 여포가 그 공속 스택 계속 유지하려고 스킬 바로바로 안 쓰고 좀
가끔은 침묵하는 것도 좋더라고.
지금 나한테 하는 말이야?
천천히 쓰잖아요. 그런 느낌처럼 좀, 아니면은 빨리 가야 된다 하면서 스택을 3개 바로 쌓은 다음에.
아주 마음에 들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오, 쉣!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까비요. 최대한 kiting 치긴 했는데.
적 triple slay. Warrior.
와! 공속 뭐야? 장난 아닌데? 뭐야? 와, 이거 단검 저거 2개 나왔다고 추가됐다고 저런가? 미쳤는데, 여러분들 이거? 아, 이것도 같은 것, 이게 지금 보라색 3개, 노란색 3개 같이 해도 이속이 빨라짐.
지금까지 내가 예측한 대로 흘러가는군.
섞었을 때도 이속 빨라지나 한번 볼까?
또 시작이군.
하나, 둘, 셋. 아, 이거 3개 섞어도, 일단 이거 스택이 3개 차면은 이속이 빨라집니다, 여러분들. 게이지는 1스 이거 테두리 도는 거에 나오고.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리신급으로 손타진 않죠. PC다 보니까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재밌습니다. 기존에 나왔던 원딜들보다.
너한테 준비한 게 있는데 궁금하지 않아? 한번 맞춰봐. 힘을 모았어. 어서 덤벼봐!
아, 이 정도 피까지 막 달진 않네요. 생각보다 막 엄청나게.
슬레이어.
아, 죽었다. 니오마 있는데? 아, 여기 있구나.
연속kill 저지.
저기 봐주자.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고향의 붉은 기억으로
나이스.
블러드레.
가져가줘.
승부는 처음부터 정해져 있었어.
이것도 여러분들 모든 원딜이 다 똑같으시 거리 조절 아시죠? 봐봐. 원 저희 끝에다 하는 거 이런 거 연습하세요. 원 끝에다 맞추는 연습 이런 거 kiting.
맛 좀 볼래?
스킬은 좀 한 세네 번만 하시면은 바로 터득하실 것 같고, 타워링은 생각보다 빠릅니다.
모두가 인정한 내 몸의 가치, 왕의 귀환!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치명타가 10%가 일단 붙어있으니까 확실히 잘 터지긴 한다. 이 탱커도 녹입니다, 이제.
승부는 처음부터 정해져 있었어.
오브젝트 챙기는 속도도 볼까? 원래 합류하는 게 맞는데 리뷰니까 이것저것 다 해볼게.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
와, 쉣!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나 이거 잘 맞는데?
적이 사망했습니다.
일단 no cost인 것도 좋아. MP 필요 없는 거.
점령.
이번엔 파란색.
너한테 준비한 게 있는데 궁금하지 않아?
왜냐면 풀감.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파란색으로 이렇게 했을 때 이스랑 궁 풀감.
모두가 인정한 내 몸의 가치, 왕의 귀환!
Towering 보이시죠? 나쁘지 않아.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다크 슬레이어를 신경 써라.
하,
그냥 오시면 돼요, 그냥.
즉각 즉결.
내가 소로코 친다. 오브젝트 치는 속도 not bad죠? 스킬 아무것도 안 썼는데 거의 솔닥도 돼요, 진짜로.
리그를 시작하면은 항상
풀템 거의 풀템이거든요? 이거 솔닥도 될 정도면은
하,
일단 유지력도 괜찮다는 말인데, 이거 3개 쌓아가지고 이속 높이고. jungling도 이 정도면 준수하죠. 중반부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3코어 나오기 전부터 빨라. 정확히.
적이 사망했습니다.
파이팅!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당신들과 함께 싸울 수 있.
이스쿨. 나이스. 치명 터져갖고 죽였다. 와, 이걸 리뷰를 여러분들 한 방에 마치게 됐는데 일단 되게 재밌습니다. 이해만 하면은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뭐라 하지? 기존의 원딜들보다 탁탁탁 치는 맛이 있어요. 그리고 그 1스를 믹스해가지고 상황에 따라서 좀 jungling 할 때는 뭐 보라색 좀 더 딜 잘 터지게, 그리고 갱 갈 때는 노란색, 그리고 일반 뭐 유지할 때는 파란색을 하면서 이제 이스나 궁 초기화 그런 거로 좀 빨리빨리 돌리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